네, 다음은 다음 세대 대표 최유일 어린이의 성경 봉독이 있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입니다.
어서 오세요, 유리양. 네.
오늘 우리에게 전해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아멘.
아멘. 아유, 예뻐라. <laughs> 네, 우리 최율희 어린이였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자, 다음은요, K-가스펠의 마스코트죠. 다음 세대 대표 최율희 어린이도 함께해 주셨네요. 유리 양.
안녕하세요. 예수님은 어린이들의 친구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린이들의 마음을 잘 아실 거예요. 아, 정말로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싶거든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어, 친구들과 마스크를 벗고 즐겁게 신나게 뛰어놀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오, 사, 삼, 이, 일. 정답!
다음 무대 역시 K가스펠에서 모든 분들이 아빠 미소, 엄마 미소를 이제 준비하셔야 돼요, 여러분.
네. 예.
자, 깜찍한 다음 세대 어린이들이 캐롤 메들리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예.
자, 하민이와 유리 친구들 큰 박수로 불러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 당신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
창틀 위에 촛불이 까만 밤을 수놓으며 온 세상이 하얀 눈으로 가득하게요. 헤어져 있을 때나 함께 있을 때도 나에겐 아무 상관없어요. 아직도 내 맘은 항상 그대 곁에 언제까지라도 영원히. 우와, 눈이다! 우와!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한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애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성탄빛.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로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길이 길이 기억되리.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우리 다시 만나면 당신 노래 불러요. 온 세상이 그대 향기로 가득하게요. 가득하게요.
아, 아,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만 왜 천사가 내려서 아이가 되는 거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와. 네. 맞아요.
우리 천사 같은 아이들의 모습 너무 예쁘게 잘 봤습니다.
네.
그렇죠?
방금 천사가 저한테 인사했어요.
그죠? <laughs> 아, 정말 우리
와.